영상을 처음 찍다 보니까 엔지가 많이 납니다만은 이해를 부탁드리고, 여기가 지금 아, 갈림길이네요. 일 코스에서 올라와서 지금 능성 수리산 성지, 아까 내가 온 곳이 슬기봉 쪽에서 왔고요. 여기가 수리산 성지로 가는 길이고, 그리고 수암봉이 사백 미터입니다. 지금 수암동 주차장에서 올라오면 이 길입니다. 자, 저는 수암봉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시계는 별로 안 좋지만 그래도 높은 곳에서 경관을 한번 내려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싶네요. 여기는 헬기장입니다. 작년에 아마 여기서 헬기가 구조 활동을 한번 벌인 적이 있어요. 저쪽 수암봉 저 절벽 보이죠? 저기 오른쪽 절벽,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요. 거기서 사람이 떨어졌어요. 아, 그게 졸다가, 밥 먹고 졸다가 떨어졌는가? 두 사람이 떨어졌는데 죽지는 않고 결국 구조대가 구해서 살리긴 살렸는데 뉴스에도 한번 한번 나왔어요. 그날 산행을 했었죠. 그날 산행에서 헬기 바람도 맞고, 아니 점심 먹으려고 김밥을 라면 끓여서 먹고 있는데 갑자기 헬기 소리가 나면서 바람이 확 흙, 흙먼지가 막 날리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때 그래 기억이 나는데, 아, 그때는 혼자가 아니고 친구들이 있었죠. 자, 철쭉 보이죠? 산철쭉입니다. 자, 여기도 나무가 많이 꺾여서 정리 작업을 했는데 아직도 흔적이 그대로 있네요. 자, 수암봉은 바위산입니다. 지금은 이제 계단도 놓고 해서 오르기 좋아졌는데 처음 밧줄 타고 막 오르고 그랬어요. 말에 이제 산행객